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실전에 자주 등장할 법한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가 흑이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깔끔하게 잡을 수는 없고요. 패를 내면 성공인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 모양에서 패를 만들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런 곳에서 치중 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치중 가게 되면 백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 덜컥 여기서 막았다가는요, 이곳으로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그 이유는, 자, 이런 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때려요. 그럼 여길 막아야 되는데 단수를 당하면, 여기가 단수당했기 때문에 연결하면 뒷수 연결하는 순간 백이 모두 잡혔죠. 그래서 이번에는 자, 이곳을 이렇게 백이 연결하는 수가 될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땐 흑이 가만히 넘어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서 단수를 치면 뒷수를 연결을 합니다. 여기 때려내면 지금처럼 대따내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혀. 이곳은 마치 흑이 성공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백이 이곳으로 막아주었기 때문에 좀 전같이 백이 잡히는 그러한 형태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백에겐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이곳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죠. 여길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연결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석점이 잡히게 되어 이곳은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 연결하는 건 당연히 치중간돌이 잡히게 되어 백이 살아 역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 어디가 정답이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이 이런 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해보더라도 여길 때려내요, 일단. 자, 그럼 이곳으로 둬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를 치죠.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이거 백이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백의 채선은 지금 이 장면에서 먹여치기 할 필요 없이 여기를 먼저 연결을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러면 흑도 이곳으로 치중을 가야지만 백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백이 당연히 이곳으로 차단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차단했다가는 흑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먹여치기에도 때려내면 여기 단수 쳤을 때 뒷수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따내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히죠. 그래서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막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흑이 여길 연결하면 백이 지금 좀 막아서 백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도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마치 백이 이곳을 먹여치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지금 잡혀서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흑에겐 아직 목숨이 붙어 있어요. 그 이유는요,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이 여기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다시 한번 때려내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백이 이곳을 먹으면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곳을 끊어서요. 백이 이렇게 두면 때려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패를 만드는 수순이 지금 이 수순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모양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셔야 될 텐데요. 여기서 정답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하나 찝고 연결했을 때 치중, 막으면 넘어가고 먹여치기 했을 때 모든 것이 끝나 보이지만 목숨이 붙어 있어요. 연결을 하고요. 다시 단수 치면 때려내서 다시 이곳을 먹었을 때 끊는 수가 있어서 지금처럼 패를 만드는 수순이 흑백 간의 최선의 정답 수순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